니체가 한 명언입니다. 네, 간단히 말해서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된 삶이며 피곤한 삶이며 유배당한 삶이기도 하다. 어, 정말 음악은 삶에서 빼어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음악은 어딜 가도 들리고 뭐 슬픔, 기쁨 모든 걸 이렇게 공유해주고 표현하고 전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가장 뛰어난 예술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피곤한 직장 생활 중에서도 항상 파이팅 하시고 멋있는 마음가짐을 가지신 우리 db프로젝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db프로젝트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건데.
아, 예. 저희는 그 창원에서 활동 중인 db프로젝트라고 합니다. db프로젝트의 이름에 어, 뜻을 잠깐 설명해드리면 아, 지극히 갱상도적인 말인데요. 뭐라고? 뭐라고?
음.
그냥 디비 부자. 그 말에 디비
어허.
아, 좀, 좀 찰지게 해요.
프로젝트.
찰지게.
쉐리 디비.
비비라.
맞습니다. 저희 그냥 어, 디비자 뭐 그런 어떤 열정과 어, 좀 즐겁자, 함께 다 같이 즐겁자, 무대를 열광적으로 만들자, 어, 그런 뜻입니다.
음.
오늘도 한번 실제 디비볼까요?
어. 아, 아니요. 여기 거는 이제 저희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 참아주, 참아주시고요.
아.
그러면 우리 db프로젝트의 멤버 한 분 한 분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나이 순으로, 어린 나이 순으로 소개를 할 건데, 첫 번째가 우리 키보드, 우리 윤지선이라고 하고요.
음, 어린 나이 순으로. 키보드. 아,
저희가 이제
와!
미모의 소유자시죠?
아, 저희가 원래 삼십 대, 사십 대로 이루어진 팀이다 보니까 예, 젊은 피를 좀 수혈하고 좀 젊어지려고.
네. 음, 그렇죠. 음.
그래 이십 대 어, 아리따운 아가씨를 뽑고 있었는데 잘못 들어왔고요. 예, 젊은 예, 예, 잘못 들어왔고, 예, 대충 주워왔는데 일단 젊은 피면 젊은 피를 수혈을 해갖고 이십 대, 젊, 이십 대 좀 젊어지자라고 했는데 이제 하향 평준화가 돼갖고 얘가 사십 대가 됐어요.
<laughs> 아리따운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야 되는데. 음. 아, 예. 음. <laughs>
어.
최대한 여성스럽게, 아리따게.
아, 키보드를 맡고 있는
<laughs>
윤지선입니다.
어.
제가 제일 제가 제일 막내고요.
부끄러움은 저희가 맡는 걸로. 네.
여기서 애교를 맡고 있어요.
음. 아이고야.
예.
네.
언제 맞죠, 이거는?
네.
<laughs> 뭐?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나 일어서요.
저, 저, 저 머리 좀 받고, 머리 좀 받고.
고맙습니다. 아이.
예.
바로 소개
관계 관계.
예, 먼저 해야 되겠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중 관중 관종.
우리, 예. 제 이름은 김진구고요. 진구 형님인데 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보컬을 맡고 있고, 예.
와, 멋있습니다.
다방면에 이제 장점을 가지고 계시죠. 노래 잘하고 그리고 어, 춤 잘 추고.
춤, 아, 보컬인데 춤을 잘 추시고.
예, 춤, 예, 보컬 춤도 잘 춰요.
음.
근데 이게 좋은 것만 잘하면 좋은데 안 좋은 것도 잘해요.
춤 안 해.
어떤
아, 한국 해. 아, 춤해.
예, 여자 잘 꼬시고 사기 잘 당하고 돈 잘 빌려주고 돈 잘 띄고 보증도 잘 서주고 해가지고 공연이든 어디든 항상 이제 일선에서 제일 앞에서 예, 선봉에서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주는 리더 아닌 리더.
아. <laughs> 아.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리더 아닌 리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우리
음.
뭐라?
망구 형님 리더.
아, 우리 리더님이시죠.
예. 원래 제일 마지막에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망구
그렇게 뭐 말이 많다.
아, 오늘 이 알 없는 안경까지 이렇게.
형님이십니다. 그렇죠. 예. 예. 알이 없죠.
<laughs>
예. 알이 없죠. 팀의 리더고 엄마 같은 존재. 예.
음.
말 그대로 엄마죠. 엄마. 잔소리 그만. 잔소리 받으시고. 예. 농담입니다. 꼼꼼하고 모든 멤버를 항상 세심하게 챙겨줍니다.
아, 그렇죠.
예. 챙겨주고 어, 정말 신경을 너무 많이 써줘요. 그래서 어, 팀의 엄마 같으면서 팀의 진정한 리더.
음.
이제 우리 윤재 형님, 김윤재, 이 베이스 기타를 맡고 있어요.
아. 이 시대의 차서로.
예, 그렇죠. 원래 이제 원래 우리 팀에서는 얼굴을 맡고 있었는데, 예, 점점 이래 사람이 점점 부어가지고 지금 옛 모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 <laughs>
팀 내에서 이제 은석하고 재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베이스 실력보다는 어, 십구 금 이제 음단 패설이 예, 관건이라 가지고 자르지도 못하고.
음. 네. 아, 음단 패스. 이거 저희 저희 이거 방송할 때 십구 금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뭔가 느낌이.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십구 금 안 나온 걸로.
조심해야 돼.
아직 안
아.
자, 엄마 데리고 들어라.
나온 걸로.
<laughs>
엄마 데리고 들어라.
엄마 데리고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팀에서 어, 김지영 누나네요.
네. 음.
어, 본인만 몰라요. 가장 중요한 존재라는 걸 본인만 모르는 예, 코러스를 맡고 있습니다.
아.
코러스를 맡고 있어.
몰라도 되겠습니다.
예, 아,
이거 뭐 화음이란 게 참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그렇죠. 제가 이거 제가 써놨는 거 보고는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편집해 주세요.
네.
흥이, 흥이 너무 넘쳐갖고 예, 흐, 흐르는 흥을 주체를 못해가지고 주 칠 일 나이트와 노래방을 전전하시는 그런 팀 내에서 가장 또 사랑스러운 그런 존재죠.
아. 음.
예.
또 이제 저희 어머님 지인이시라고. 네, 저희 어머님 이제 어.
예, 코러스를 하는데 왠지 느낌은 학부모 경모잔치 같은 경모잔치 같은 그런.
아. 자, 그러면 우리 db프로젝트의 멤버들을 하나하나씩 알아봤습니다.
그
네, 혹시 제가
안 했어요. 예.
맞나?
아, 늦게 오셔가지고.
예.
쏘리 쏘리.
<laughs>
예, 형님, 니 없을 때 했어요. <laughs>
진짜 존경하는 형이거든요.
아, 우리 진구 형님.
그러니까 시자를 붙여. 그래서 한 번씩 형씨, 형씨.
아, <laughs> 자, 우리 db프로젝트는 주로 어, 공연을 제가 몇 번 다니긴 했는데 어, 주로 어떤 공연 장르를 좀 선호하시고 많이 하시는 편인지 좀 궁금합니다.
아, 아, 특별한 장르에 제한은 없습니다.
네.
없고 그냥 뭐 우리가 즐겁고 관객이 즐겁고 어, 그런 그게 장르라면 장르죠.
음.
뭐
음. 아, 그러면 혹시 뭐 이렇게 각자 밴드가 하고 싶었거나 밴드를 시작하게 된 계기라는 게 있을까요? 아, 한 분씩 이렇게.
뭐 나는 이제 여자친구가 그때 고삼?
이제, 이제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 그 여자친구의 오빠가 밴드를 하고 있는 거야.
음.
그 오빠한테 잘 보이겠다.
아, 친, 친오빠가.
그 오빠한테 잘 보이겠다는 이유로 이제 밴드를 하기 시작하고.
아, 이 진,
여자네.
어.
진정한 사랑.
여자, 아니, 원래 음악을 다 여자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예, 진정한 사랑으로 하시고. 예. <laughs> 네?
민수 씨.
아니요.
자, 바꿔 생각, 바꿔 생각해봐.
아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저 이게 한, 한 잔만 마시고요. 예, 말씀해.
내 질문에 그럼 답 좀 해봐요. 세상에 지금 이제 오늘부터 해가지고 여자가 없어.
예.
남자밖에 없어. 난 내일 죽을 거야.
네.
민수 씨는?
저는 음악 안 하죠, 그러면.
그렇지.
<laughs>
누나도 봐봐. 이 보면 해변가에 비키니 입고 가는 이유가 뭘까요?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여기까지 하고 끌까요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연을 하면서 뭐 혹시 뭐 힘들었다거나, 아, 이게 잘 안 돼서 좀 그랬다, 뭐 그런 적 있었나요? 공연을 진행을 하면서.
에피소드 좀 있지.
에, 에피소드 하나씩 풀어주세요.
에피소드 좀 있지.
좀 재밌게.
너무 내서 내서.
우리 예전에 예전에 한번 그 그, 참, 그 공연의 행사의 취지와 분위기에 맞지 않게 조금 과한 돈을 받은 적이 한번 있어요.
네.
경로 위안잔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르신들 떡국도 드리고 식사도 하고
아.
자기야.
많은 분들이 앉아 계셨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어른들에게 재롱도 피우기 위해서 세 곡을 준비했어요.
음. 네네.
첫 곡은 이제 트로트 메들리로.
음.
그래가지고 이제 띠딘 띠디디디디디 시작했죠.
아.
어,
자,
<laughs>
그치.
세 곡을 준비했어요.
네네네.
일 분이 지나자 그 어르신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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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네.
아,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 이러고, 아, 시끄럽다, 이러고 가는 거야.
계속 이제 사회 관계자가 저 세 곡 중에 두 곡만 하시면 안 될까요?
이제 가야 돼.
알겠습니다. 그래 이제 나중에 한 이 분이 지난 다음에는 맨 앞줄에 어르신들 빼고는, 아, 맨 앞줄에 어르신들이 몰라서 아, 다 나가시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 분쯤 됐을 때는 한 곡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음.
돈은 주시는 거죠?
아.
그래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 곡만 하고 세 곡의 페이를 받고 우리가 철수를 할 때 어르신들 다시 다 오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돈이 중요하니까. 예. 음.
이게 품바한다고, 품바.
품바, 품바가 들어오니까, 품바가 들어온다고, 품바한다고.
어, 어, 어.
어, 어떡해, 마음 아파.
품바한다고. 예.
이때까지 좀 오랜 시간을 이렇게 해오셨는데 혹시 공연하면서 아, 이 공연은 진짜 정말 좋았다, 뭐 감명 깊었다, 뭐 이런 공연이 혹시 따로 있으신지.
혹시 있습니까?
아, 나요.
예.
생각해야 되는데.
아, 미리 생각을 안 해오셨구나.
보통 우리가 공연을 하면 사람이 극도로 흥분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극도로 흥분.
아, 그거 진해루 때 밤이었는데 그 세상에 뿌려진 모시기.
아, 좋게 해석해 주시네.
사랑만큼.
어, 어.
음.
<laughs> 그 노래를 한 하는데 이제 앞, 앞에 관객분들이 그 폰 라이트 켜고.
음.
음, 와, 되게 좋았겠다.
아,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어, 맞지, 맞지.
음.
그랬어요.
음.
그거 외에 혹시 뭐 다른 다른 공연은
사, 사회에서 재밌게.
항상 호응인 것 같아요. 호응.
아, 홈.
그 관객들이 호응해 주시는 거. 그 맨 처음에 Stage and Stay.
아, 네네네.
예, 그때 이제 저희가 곡을 준비를 했었는데, 어, 같이 했었죠.
그때 저희 레드도 같이 갔었죠.
예.
아, 네.
같이 했었는데 그때 그 위에서 우리 저 진구 형님이 춤추고 했을 때 밑에서 다 같은 춤을 다 따라해 주셔가지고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죠.
아, 그렇습니까? 어.
단지 저는 이제 항상 이 메트로놈 듣고 연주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다른 음이 대부분 다 차음이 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잘 안 들려서 공연에 집중을 해도 저는 흥이 잘 안 나는데, 그런데 그때는 이제 관객들이 호응을 워낙 많이 해주시니까 저도 흥이 나죠.
음, 음,
아니, 같은 얘기인데 좋았던 경험이, 뭐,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했던 그 기프트콘에서 했던 크리스마스 파티가 기프트콘 공연이 그
아.
네.
이십 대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주도를 해서 만드는 무대인데 항상 좋았어요. 항상 기억에 남고 앞에서 같이 춤춰주고 박수 쳐주고 같이 열광해주면 엄청 벅차거든요.
음,
그게 벅차거든요.
음,
창원에서 그런 공연 보기 힘들어.
네. 그 아니 진짜 꼭 이게 이렇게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진짜.
네.
뭐, 뭐 이 자리를 빌어서 기프트콘 공연을 좀 이때까지 긴 시간 동안 이어오고 만들어온 운영진들한테 멋지다고, 어, 좀 감사하다고.